자, 안녕하십니까. 갑빠스카이차입니다. 갑빠. 그 갑빠스카이차의 뜻은 남자는 배포 있게 살자, 그 뜻이에요. 그 뜻. 요거 아니고요. 이거. 어, 이거는 뭐 근육인데 이게 아니고 배포 있게 살자. 어, 스카이차 뭐 새로 하실 분이나 뭐 하시던 분들도 뭐 다른 차로 바꾸실 분들은 그 이 점 오 톤 스카이차 한번 생각해 보셔요. 그 이 점 오 톤 스카이차의 장점은 뭐 조그만 골목이나 일 톤 차 들어가는 데는 거의 다 들어갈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, 그 이 점 오 톤 뭐 진보차는 뭐 다른 뭐 지톤이나 하나나 뭐 노, 노 어디 차는 사시면 안 되고요. 노바 뭐로 되는 차. 그 나머지 뭐 지톤이나 지톤 차도 잘 나왔고 그 진보차도 잘 나왔습니다. 그 진보 이 점 오 톤 차는 요 전고가 평소 전고가 이천팔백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뭐 지하실이나 빌라 주차장 들어갈 적에는 전고 요거 쭉 집어넣으면 됩니다. 집어넣으면은 이천삼백을 통과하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높이 조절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장점, 그 뭐 골목 들어가서 좌측에 장애물이나 뭐가 있게 되면 요 부위가 다요. 이 오물이, 오물이 지금 나무에 뭐 거의 안 닿게 제가 세팅해 놨는데, 만약에 뭐 좌측이 오물이가 튀어나와서 단다 싶으면은 집어 넣어 버리면 돼요. 전고를 좀 낮추면은 오물이 장애물에 안 닿게끔 낮춰버리면은 옆 작업이나 뭐나 다 맥심 나가니깐요. 전고 원하는 만큼 집어넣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. 그래서 진보차가 뭐 높이 조절 가능하게 나왔고, 일 톤 차하고 비교하면은 뭐 티코 타는 거하고 그랜저하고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 뭐 흔들림이나 뭐나. 그 타시는 분들은 뭐 일 톤 차 타다가 이 점 오 톤 타면은 뭐 그랜저 탄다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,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점 오 톤 뭐 튼튼하게 나왔고요. 올 체인이고, 저 도로를 막고 하게 되면은 뭐 도로 점유나 뭐나 받아야 되는데 여긴 좀 힘들어요. 차선을 막고서 하는데 삼 톤 차는 요 좁은 길에, 좁은 길에 못 들어와요. 뭐 일 톤 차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 점 오 톤까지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이 점 오 톤은 일 톤 차 들어가는 길은 거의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는 그 되게 장점이 많은 차의 장점. 그래서 스카이차 하실 분들, 새로 뭐 신규 하실 분들이나 그 이 톤 차로 생각하셔도 괜찮아요.
그래서 뭐 아우터 짱짱하게 나왔고요. 그 들어와서도 옆에가 이제 뭐 이 건물이 저 없어질 건데 아우터 필 공간이 없어 가지고 그 건물을 일단 뭐 홀 건물 안쪽으로 제가 아우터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세팅했습니다. 작업하는 방향 쪽으로 아우터만 이빠이 빼주면은 뭐 전복될 위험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, 스카이차는. 그리고 이런 길에 특히 조심할 거, 아우터에 주저앉을 수 있으니까는 뭐 합판이나 이렇게 합판 제가 몇 장 깔았잖아요. 어, 이렇게 세팅하셔야지 사고 날 수 있는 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 아우터 빼는 거 특히나 주의하시고, 바닥에 좀 시원찮다 싶으면은 뭐 화담이나 합판 이렇게 깔, 깔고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, 스카이차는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뭐 여기 뭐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은 많이 안 다녀요. 이건 민원 들어가고 막 그럴 텐데 사람이 거의 안 다니고 있어요, 일요일이라. 그래서 두 번 태우고 샤시 작업에 저 처마 끝에 실리콘, 처마 끝에 페인트 흰색 그거 다 작업을 한 겁니다. 이 오 층짜리 건물이고요. 오 층인데 오 층 처마까지는 뭐 이 점 오 톤 스카이 이오공으로 나온 거라 다 작업을 가능하게, 작업이 가능해요. 그래서 삼 점 오 톤 하는 일은 이 점 오 톤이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올리고, 여기 뭐 사람들 다니고 그러니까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자, 갑빠스카이차 이 점 오 톤 진보 스카이차입니다.